넷플릭스 역사상 최고 조회수를 기록한 K-pop Demon Hunters. 이 영화 속에 등장한 컵라면이 전 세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팬들이 예리한 눈으로 발견해냈죠. 이 라면 농심 제품 아닌가? 이 영화 속 회사명은 동심 농심과 묘하게 닮아 있었어요. 심지어 새우깡을 연상시키는 과자까지 등장했죠. 이런 팬들의 발견이 전 세계적 화제가 되자 농심은 공식 콜라보레이션 제품까지 출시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무심코 먹고 있는 그 라면이 탄생한 여정을 아십니까? 중국에서 태동하여 일본에서 새롭게 정착하고 한국에서 독창적으로 발전한 동아시아 누들의 숨겨진 대서사를 만나보겠습니다. 2002년 중국 칭하이성 라지아 마을, 고고학자들이 신석기 유적지를 발굴하고 있었습니다. 3m 깊이의 퇴적층을 파내던 중 뒤집힌 채로 묻힌 토기 그릇 하나를 발견했어요. 그릇을 조심스럽게 뒤집어보는 순간 연구진들은 경악했습니다. 그 안에는 4천년 전의 누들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었던 겁니다. 길이 수십 센티미터, 얇고 긴 가닥들이 마치 어제 만든 것처럼 선명했어요. 어떻게 이런 기적이 가능했을까요? 4천년 전 이곳에 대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순식간에 모든 것이 무너지고 홍수가 덮쳤죠. 그런데 바로 그 재앙이 역설적으로 이 누들을 후세에 남겨준 겁니다. 뒤집힌 그릇이 완벽한 밀폐 상태를 만들어 공기를 차단했거든요. 2005년 이 발견이 세계적 권위의 과학저널 네이처에 발표되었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누들의 증거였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이 누들은 밀이 아니라 기장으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기장, 우리가 조라고 부르는 작은 곡식 말입니다. 당시 중국에서는 밀보다 기장이 주된 곡물이었거든요. 기후가 건조해서 기장이 더 잘 자랐기 때문이죠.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한나라 시대의 실크로드가 열렸고 서역에서 밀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진정한 누들의 혁신이 시작됩니다. 중국인들이 개발한 라미안 기술. 반죽을 손으로 길게 늘려서 가는 면을 만드는 기법이었죠. 라미안. 이 단어 낯익지 않으신가요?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먹는 라면이라는 이름이 바로 여기서 나온 겁니다. 송나라에 이르러 누들은 이미 중국 전역에서 사랑받는 일상의 음식이 되었어요. 이 누들 문화는 이후 여러 지역으로 전파되며 각기 다른 모습으로 발전했는데 특히 바다를 건너 일본에 전해진 것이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일본에서는 중국의 누들 요리를 바탕으로 현지 식재료와 조리법이 결합되며 라멘이라는 새로운 음식 문화로 정착했습니다. 그리고 20세기 중반 일본에서 인스턴트 라면이 발명되면서 누들 문화는 전 세계로 확산되는 또 한 번의 거대한 변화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1854년 일본이 250년간의 쇄국 정책을 포기했고 1859년 요코하마항이 개항되었습니다. 요코하마 항구로 중국인 이민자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들이 가져온 것은 고향의 맛탕면이었습니다. 중국 각지에서 이미 다양하게 발전해온 누들 문화가 일본으로 건너온 순간이었죠. 하지만 첫 만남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어요. 일본인들에게는 너무 낯설고 무엇보다 너무 짠 맛이었거든요. 그러나 흥미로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일본인들이 단순히 거부하지 않고 이 중국 음식을 자신들의 입맛과 문화에 맞게 조금씩 받아들이기 시작한 겁니다. 1910년 도쿄 아사쿠사의 라이라이켄이라는 작은 가게가 문을 엽니다. 일본인 사업가 오자키 가니치가 요코하마 차이나타운에서 12명의 광동 요리사를 데려와 함께 만든 가게였어요. 여기서 중국의 탕면이 일본 현지 음식 문화와 만나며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쇼유라멘, 미소라멘, 시오라멘. 중국과 일본의 요리 전통이 융합하며 완전히 새로운 요리가 탄생한 거죠. 2차 대전이 끝나고 폐허가 된 일본에서 라멘은 희망이 되었습니다. 배고픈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로가 되어주었죠. 그리고 한참 뒤인 1958년 일본에 정착한 라멘 문화를 바탕으로 한 남자가 세계 음식사를 바꿀 혁신을 해냅니다. 안도 모모후쿠. 그가 개발한 치킨라면은 단순히 음식이 아니었어요. 혁명이었습니다. 끓는 물 한 번이면 3분 만에 완성되는 기적 같은 음식. 세계 최초의 인스턴트 라면이 탄생한 순간이었어요. 이 작은 발명이 전 세계 식문화의 지도를 바꿔놓았습니다. 그런데 이 기술이 바다를 건너 한반도로 전해졌을 때 한국에도 이미 1000년이 넘는 독특한 누들 문화가 뿌리내리고 있었습니다. 중국에서 누들 문화가 꽃피던 송나라 시대, 한반도는 고려 왕조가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국수 문화는 중국이나 일본과는 전혀 다른 길을 걸어왔어요. 가장 큰 차이는 바로 밀이었습니다. 한반도의 기후에서는 밀 농사가 쉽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밀이 너무 귀해 국수는 일반 백성들이 쉽게 먹을 수 없는 고급 음식이 되었습니다. 대신 한국인들은 놀라운 창의력을 발휘했어요. 메밀, 녹두, 콩가루 등 한반도 기후에 맞는 다양한 곡물로 국수를 만들기 시작한 겁니다. 12세기 송나라 사신 서긍이 고려를 방문하고 쓴 고려도경에는 연회 음식으로 국수가 등장했다는 기록이 남아있어요. 또한 고려 말의 문인 이색은 밀국수를 소재로 한시를 남기기도 했죠. 흥미롭게도 당시 불교 사찰들이 국수 문화의 중심이었습니다. 조면사라는 국수를 만들고 파는 전문 사찰까지 있었을 정도였어요. 조선시대에 들어서면서 국수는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국수의 긴 모양이 장수와 평안을 기원한다는 뜻으로 여겨져 결혼식이나 회갑, 잔치 같은 경사스러운 날에 손님들에게 대접하는 음식이 되었죠. 바로 지금도 우리가 먹는 잔치국수의 기원입니다. 조선 후기 조리서인 음식디미방에는 18가지의 면병류가 기록되어 있으며 한편 증보 산림경제를 비롯한 조선시대의 여러 고조리서들을 종합하면 50여 종에 가까운 다양한 국수 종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려시대부터 유래하여 조선 후기에는 궁중과 양반은 물론 서민에게까지 널리 대중화된 냉면은 차가운 면 요리라는 독특함으로 한국 누들 문화의 진정한 독창성을 드러냅니다. 메밀국수를 차가운 동치미 국물에 말아먹는 이 음식은 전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한국만의 독특한 누들 문화였죠. 이렇게 한국은 미리 귀한 환경 속에서도 메밀을 중심으로 한 독자적이고 풍부한 누들 문화를 1000년 이상 발전시켜 왔습니다. 그런 한국의 1963년 인스턴트 라면이라는 새로운 누들이 들어오면서 또 다른 혁신이 시작됩니다.
1963년 전쟁의 상처가 아직 아물지 않은 한국. 삼양식품 전중윤 회장이 일본 출장에서 인스턴트 라면을 처음 접했습니다. 극심한 식량난으로 남대문 시장에서 꿀꿀이죽을 먹는 사람들을 보고 충격을 받았던 때에 과거 일본에서 접했던 간편한 라면을 떠올리며 이것이야말로 국민의 배고픔을 해결할 수 있는 음식이라고 확신하고 라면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하지만 흥미로운 점은 한국에 이미 1000년 이상의 누들 문화가 있었다는 겁니다. 잔치국수의 쫄깃한 식감, 냉면의 시원한 맛, 메밀의 고소함. 한국인들에게는 이미 누들에 대한 확고한 기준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전중윤 회장은 단순히 일본 라면을 그대로 들여오는 대신 일본의 인스턴트 라면 기술을 도입하되 한국인의 입맛과 전통을 반영한 새로운 라면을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가장 먼저 바꾼 것은 면발이었어요. 일본 라면의 부드러운 면발 대신 한국인들이 냉면과 잔치국수에서 사랑해온 그 쫄깃하고 탄력 있는 식감을 살려낸 겁니다. 1963년 9월 15일 마침내 삼양라면이 세상에 나왔습니다. 한국 최초의 인스턴트 라면이었어요. 흥미롭게도 초기 삼양라면은 닭고기 육수를 베이스로 한 순하고 담백한 맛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아는 매운 라면과는 거리가 멀었죠. 하지만 시작은 쉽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이상한 눈으로 바라봤어요. 이게 뭐야? 국수도 아니고 밥도 아니고. 그래서 삼양식품은 거리로 나갔습니다. 직접 라면을 끓여서 사람들에게 나눠주기 시작했어요. 한번 맛본 사람들의 반응은 놀라웠습니다. 어? 이거 생각보다 맛있네? 시간이 지나면서 한국 라면은 독특한 방향으로 진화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얼큰하고 칼칼한 맛을 찾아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1986년 한국 라면 역사의 분수령이 되는 제품이 등장합니다. 농심의 신라면이었죠. 이 제품이 가져온 것은 단순한 맛의 변화가 아니었어요. 철학의 변화였습니다. 매운맛이라는 한국만의 독특한 정체성을 라면 시장에 본격적으로 도입한 거죠. 일본이 중국의 누들 문화를 받아들여 일본식 라멘으로 정착시켰다면 한국은 일본의 인스턴트 기술과 자신들의 전통 누들 문화를 결합해 매운맛이라는 독창적인 장르를 만들어냈습니다. 짜파게티, 진라면, 그리고 최근의 불닭볶음면까지 한국은 이제 전 세계 매운맛 라면의 대명사가 되었어요. 오늘날 전 세계에서 소비되는 인스턴트 라면의 양을 아십니까? 연간 1036억 개, 지구상 모든 사람이 1년에 13그릇씩 먹는 양입니다. 이 숫자가 말해주는 것은 단순한 음식의 인기가 아닙니다. 서로 다른 문화들의 창조적 교류가 만들어낸 성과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 K-pop Demon Hunters라는 작품을 통해 한국의 라면은 다시 한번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에요. 미국의 대학생이 새벽 공부를 하며 끓여 먹는 라면, 유럽의 직장인이 점심시간에 간단히 해결하는 한 끼, 동남아시아 거리에서 뜨거운 김을 내며 끓고 있는 라면 한 그릇. 4000년 전 중국에서 시작된 것으로 추정되는 누들의 역사는 19세기 말 일본으로 건너가 중국인 이민자들과 일본 현지 음식 문화가 융합하며 오늘날의 일본 라멘으로 정착했습니다.
이후 1958년 일본에서 최초의 인스턴트 라면이 개발되었고 1963년 이 기술을 도입한 한국은 천년간 이어온 독자적 누들 전통과 결합하여 매운맛 라면을 탄생시키며 독창적인 라면 문화를 만들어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음식사가 아닙니다. 각국의 문화적 교류와 창조성을 통해 진화한 인류 공동의 유산이며 서로 다른 문화가 만나 더 큰 가치를 만들어내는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저녁 라면 한 그릇을 드실 때면 잠시 생각해보세요. 비록 라면 자체는 불과 65년 전에 탄생했지만 그 작은 그릇 안에는 4천년 누들 문화의 DNA가 살아 숨쉬고 있다는 것을, 서로 다른 세 나라가 수천 년에 걸쳐 쌓아온 지혜와 노력이 현대적으로 재탄생한 결과물이라는 것을, 중국인의 누들 전통이 일본의 인스턴트 기술과 만나고 한국인의 독자적 누들 문화와 매운맛 혁신이 더해져서 오늘 우리 앞에 놓인 이 현대의 기적이 완성되었다는 것을, 이것이 바로 문화 교류의 힘입니다. 역사의 무게이고 인류 공동의 창조력이에요. 앞으로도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는 일상 속에서 숨겨진 역사의 보물들을 찾아 여러분께 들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